네, 안녕하세요. 체스인사이드입니다. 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노르웨이 체스에서 경기 하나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대회 정말 강한 선수들이 많이 출전을 했는데요. 어, 출전한 선수들이 굉장히 화려합니다. 어, 세계 랭킹 일, 이, 삼 위를 비롯해서 어, 세계 챔피언까지도 포함이 돼 있어요. 자, 그리고 차세대 선수라고 할 수 있는 피로우자와 그리고 프라그나난다까지 어, 포함이 돼 있기 때문에 어, 일단은 굉장히 좀 흥미로운 구도가 될 것 같네요. 그러니까 전 세계 챔피언과 현 세계 챔피언, 자, 그 다음에 이번 도전자 결정전에 진출했던 네 명의 선수까지 네, 포함이 되어 있는 어, 굉장히 좀 강한 이제 그 대회라고 할 수 있겠고요. 자, 이번 대회가 좀 흥미롭게도 어, double round robin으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십 라운드로 진행을 하는데 어, 클래시컬 경기가 이제 무승부가 되는 경우에는 이제 아마겟돈 경기를 진행을 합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든 승부를 보게끔 유도를 하는 부분이고, 자, 그리고 이제 무승부 같은 경우는 뭐 일 점, 그리고 아마겟돈 이기면 일 점 오 점인 반면에, 근데 이제 그 클래시컬에서 승리를 하게 되는 경우에는 이제 삼 점을 얻기, 얻는 이제 부분이 있어서 선수들에게 어느 정도 좀 승부를 보게끔 좀 유도하는 그 장치들이 있다. 이렇게 좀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일 라운드에서 나온 파비아노 카루아나와 히카루 나카무라의 경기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선수는 클래시컬 경기에서는 승부를 가리지 못했고 이제 아마겟돈으로 넘어가게 됐어요. 자, 일단 백과 흑이 그대로 유지가 된 상태에서 어, 카루아나가 백으로 반드시 승리를 해야 되는 상황이 됐네요. 자, 경기는 이 포로 시작이 되고요. 시실리안 디펜스로 들어갑니다. 자, 그러고 나서 이 디 식스 계열에서 일단 디 포 올라가면서 중앙 폰 구조가 열리게 됐고, 자, 그리고 히카루가 여기서 다섯 번째 수에서 바로 이 파이브로 밀고 나오죠. 자, 이거는 뭐 이를테면은 accelerated 나이돌프라고도 볼 수 있는데, 보통 나이돌프는 에이 식스 해서 비 파이브 칸 잡아놓고 이 파이브로 이렇게 나오거든요. 자, 그래서 이제 백이 이걸 막기 위해서 뭐 비숍 지 파이브라든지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풀어가게 되는데, 자, 근데 여기서 곧장 이 파이브가 나왔어요. 자, 요게 이제 예전 오프닝 이론에 따르면 비숍 비 파이브를 허용하니까 좋지 않다라고 보통 평가를 많이 했는데, 근데 지난 도전자 결정전에서 히카루가 어, 딱 이 카루아나를 상대로 그러니까 일 라운드에서 이걸 꺼내 들었죠. 그리고 실제로 이제 무승부를 가져가기도 했고요. 자, 비숍 체크가 됐고요. 나이트로 막으면서 들어갑니다. 자, 지금은 비숍으로 막기가 좀 까다로운 부분이, 요게 밝은색 칸에 대한 싸움을 이 비숍이 얻게 되면 쉽지가 않아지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제 교환이 된다고 보면은 요게 지금 흑의 진영이 뭐 큰 문제가 없어 보이지만, 요게 이후에 나이트가 이렇게 돌아서 다시 이렇게 이제 에프 파이브 칸을 노리는 경우에는 좀 이제 위험해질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당장에 나이트가 에프 파이브 오는 거야. 이 나이트에 대한 위협이 있으니까 이 포 폰을 잡으면서 그러니까 요렇게 이제 풀어갈 수 있는 부분은 있는데, 근데 요게 이제 나이트가 교환되고 나서 나이트가 돌아서 이렇게 지 쓰리 가서, 그러니까 이후 전개가 다 끝나고 나서 뭐 비숍이 가서 나이트를 제거한다거나 해서 이렇게 이제 나이트 디 파이브 이렇게 이제 에프 파이브 잡게 되는 경우라면, 자, 이거는 밝은색 칸에서 흑이 좀 위험해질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일단 여기서 나이트를 맞고선 어, 이제 좀 수비를 하는 모습이 됐고요. 자, 백은 여기서 나이트 에프 파이브로 풀어갑니다. 자, 이러면 디 식스에 걸리는 위협이 있기 때문에 흑도 좀 빠르게 이제 움직여야겠죠. 자, 에이 식스를 이용해서 비숍을 공격하면서 풀어갑니다. 그러니까 어차피 체크 들어와도 교환하고 이 비숍을 잡아내면 이건 득점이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죠.
자, 비숍이 이투로 빠지는데요. 어, 지난 그 도전자 결정전 경기에서는 비숍이 에이포로 빠지면서 진행이 됐습니다. 자, 근데 그때도 이제 히카루가 준비해온 전략이 있었죠. 그러니까 잠깐만 좀 언급을 하고 지나가자면, 자, 비파이브로 비숍 한번 밀어내고요. 자, 여기 나이트 씨파이브를 이용해서 이제 풀어냅니다. 자, 이러면 이포에도 위협이 들어갔고, 그 다음 비숍과의 교환 가능성도 열렸고, 그 다음에 이 나이트에 대한 압박 더불어서 이 디식스에 대한 수비까지도 전부 다 되는 일단 모습이 되죠. 자, 비숍이 가서 이렇게 나이트 핀에 걸면서 이제 풀어내는 경우, 자, 비숍 나이트 교환하고요. 이제 비숍이 가서 수비를 해줍니다. 자, 이러면 비숍 나이트 교환하면서 백이 밝은색 칸들을 꽉 틀어주면서, 그러니까 예를 들, 예를 들면 나이트 비숍 교환하는 경우에, 그러니까 좋은 나이트 대 나쁜 비숍 싸움 이렇게 또 가져갈 수가 있거든요. 자, 근데 여기서 이제 히카루가 이제 준비했던 수는 바로 이포였어요. 그러니까 요게 이제 오프닝적으로 꽤 이제 놀라운 수였다고 볼 수 있겠네요. 자, 이렇게 되면 이제 기물 교환 가능성들이 열리는 가운데, 이게 백이 사실상 폰을 하나 희생을 하는 거거든요. 자, 실제로 이게 폰을 잡고 나서 이제 핀에 걸어서, 자, 이걸 이제 회복은 하지만, 근데 이 결과로 이게 반대색 비숍이 생겨났습니다. 자, 게다가 이제 비투 폰까지도 이제 흑이 잡을 수 있는 상황이 됐죠. 그러니까 물론 디식스 폰이 약하긴 해도 이게 또 어두운 칸에 있기 때문에 일단은 이 비숍을 이용해서 좀 버티는 좀 모양새가 좀 만들어진다라고 할 수 있겠어요. 자, 그래서 요 전략을 통해서 히카루가 결국 이제 뭐 위기는 있었습니다만, 어, 일단 무승부를 만들어내기도 했고, 자, 이걸 이제 무승부 전략으로 일단 꺼내들게 됐네요. 자, 근데 이 경기에서는 비숍이 이투로 빠지면서 진행이 됐고요. 자, 흑은 이제 나이트 씨파이브로 일단 나오면서 이포 폰을 두드리게 됩니다. 자, 지금 비숍 대각선이 열렸고 또 디식스 칸도 잘 지켜졌기 때문에 이거는 백도 좀 양보를 해야 되는 상황이고, 또 이제 이포 폰을 지키기가 좀 까다롭죠? 지금 뭐 당장에 비숍 에프쓰리나 뭐 에프쓰리 같은 수로 지킨다 보면은 이게 또 디파이브 브레이크를 허용하거든요. 지금 나이트가 걸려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이 디파이브를 허용할 수밖에 없고, 여기서 그냥 단순 교환이나 전진하게 되면 이거 오히려 그러니까 흑이 주도권들을 가져가는 자, 모양새가 될 거예요. 자, 그래서 일단은 나이트가 지쓰리 뒤로 빠지면서 이제 수비하는 모양새가 됐습니다. 자, 뭐 비숍 지파이브로 가서 핀에 거는 거는 방법이긴 하죠. 자, 이러면 디파이브 나오는 경우라도 나이트 제거하고 올라가 버리면, 자, 이거는 당연히 그러니까 백이 어느 정도 주도권들을 가져가는 모습이 되니까요. 자, 근데 일단 나이트가 뒤로 빠지면서 이포 폰을 수비를 해줬고요. 자, 여기 곧장 비파이브까지 밀면서 자, 퀸사이드 확장을 시도합니다. 자, 근데 이 오프닝 자체가 어느 정도 좀 짜임새가 있다고 느껴지는 게, 그러니까 확실히 흑이 좀 반격할 수 있는 여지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파이브를 빠르게 하면서 어느 정도 이 밝은색 칸에 대한 약점이라든지 뭐 디식스 폰 약점이 생기긴 하지만, 요게 나이트 씨파이브로 벌려주면서 이포 폰 위협하고요. 그 다음 또 비숍이 비세븐 칸 잡게 되면 일단 압박의 강도가 꽤 높아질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 지금은 비포까지도 연계가 되고 나면 나이트 밀어내면서 또 이제 풀어갈 수가 있으니까요.
자, 에이 쓰리를 이용해서 일단 비 포를 막아놓는 모습이 됐고요. 자, 흑은 이제 비숍 이 세븐 하면서 이제 전개하려고 합니다. 자, 백도 흑도 이제 castling까지 이어가는 모습이고요. 자, 여기서 비숍이 이 쓰리 칸 전개되면서 일단은 전개를 좀 가져가려는 모습이고요. 그러니까 여차하면은 에프 쓰리까지도 준비하려는 좀 모습이죠. 그러니까 어두운 칸에 대한 약점을 좀 이제 미리 커버를 하는 모습이고, 자, 비숍 지 파이브 가서 나이트와의 교환하는 이런 플레이도 시도해 볼 수 있긴 한데, 그러니까 요게 이제 이 파이브를 하는 경우에 많이 나오는 플레이거든요. 자, 근데 이제 비숍 비 세븐이 되고 나서 이 교환이 되고 백이 디 파이브까지 확보는 할 수 있어도, 근데 이걸로 승리까지 갈 수 있느냐는 조금 애매하긴 합니다. 그러니까 왜냐면은 지금 여기 있는 지 쓰리 나이트가 좀 활동성이 떨어지거든요. 그러니까 물론 지금 에프 파이브에 올라갈 수 있다면 좋지만 지 식스 정도에 딱 막히고 나면은 사실 이 포에 대한 어떤 압박이 계속 열려 있고요. 여기서 이제 비숍 나이트 교환을 한다고 해도, 자, 이건 흑이 씨 파일과 디 파일을 이용해서 어느 정도 이제 풀어갈 수 있는 자, 부분들이 있겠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일단은 비숍 이 쓰리로 자, 기물 교환을 최대한 좀 피하는 형태로 자, 들어가는 모습이고요. 자, 여기서 비숍 비 세븐이 됐을 때 비숍 에프 쓰리로 일단 수비를 하는 모습이 됐습니다. 자, 근데 흑이 어느 정도는 활동적인 칸들을 잘 잡고 있기 때문에 어, 일단 좀 밀고 나올 수 있는 힘이 있죠. 자, 지 식스로 일단 칸들 잡아놓고요. 자, 그 다음에 에이치 파이브까지 밀고 나왔어요. 자, 이렇게 되면 지금 당장 에이치 포가 걸리는데 요 이 포에 대한 수비를 좀 하기가 좀 까다로워지는 상황이 됐습니다. 자, 지금 그 흑이 일단 오프닝부터 가졌던 일단 기본적인 아이디어가 이 이 포에 대한 공략인데, 요게 이 나이트까지 밀려나고 나면 좀 이제 위험해지는 상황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카, 그 이제 카루아나가 비숍 에이치 식스 한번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룩을 이용해서 수비를 합니다. 자, 이러면 에이치 포가 걸리더라도 이제 수비할 수 있는 어느 정도 좀 아이디어들을 가져갈 수가 있겠죠. 자, 나이트가 이제 기동이 되면서 디 포 칸 바꿔주려고 해요. 어, 근데 이게 진짜 짜임새가 있다고 느껴, 느껴지는 게, 나이트가 또 디 포 가고 나면 뭐 씨 투라든지 혹은 이제 에프 쓰리에 대한 어, 위협까지도 같이 넣어줄 수 있겠습니다. 자, 카루아나는 룩을 디 원 칸 배치하는 모습이고요. 자, 나이트가 디 포 들어가는데, 어, 근데 이 수가 이제 물음표 하나를 받게 됐네요. 근데 전략적으로 봤을 때 이게 뭐 문제가 되는 수는 아닌데, 근데 전술적으로 백에게 이제 다른 기회를 하나 이제 주는 측면이 생겨났습니다. 자, 그리고 카루아나가 이제 그 부분을 놓치지 않죠. 자, 나이트가 에프 파이브에 침투를 합니다. 아, 요게 이제 굉장히 놀라운 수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카루아나가 룩을 디 원 칸 끌어오는데 거의 한 이 분 넘게 썼거든요. 자, 이러면서 이제 시간이 역전되기도 했는데, 자, 나이트 들어왔을 때 바로 나이트 에프 파이브로 응수를 합니다. 지금 당장으로서 나이트 희생인데 어, 이걸 못 잡죠? 어두운 칸이 열려있기 때문에 바로 체크메이트를 끝날 테고, 자, 그 다음 또 위협적인 부분이 이게 나이트를 잡고서 폰을 데려가는 플레이와 그다음 나이트가 도망가는 경우라면 이게 비숍을, 어, 제거하고 그 다음 또 디 파일을 뚫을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일단 히카루는 나이트를 교환하고 들어갔고요. 자, 일단 교환이 완성되면서 상대 진영에 더블 폰을 만들지만, 근데 이게 결과적으로, 어, 이 중앙, 이 밝은색 칸에 대한 싸움에서, 어, 백이 승리하는 그림이 됐습니다. 자, 지금은 비숍도 교환이 됐고 비숍이 지 파이브 가서 이 나이트와의 교환을 만들면 이 중앙 밝은색 칸을 이제 백이 확실하게, 어, 틀어지는 모습이 되니까요.
자, 결과적으로 비숍 나이트 교환이 됐고, 자, 백이 이제 나이트가 어, 이제 비숍을 좀 압도하는 자, 그림이 됐네요. 자, 근데 여기서 카루아나가 약간 좀 실수를 하게 됩니다. 자, 나이트를 곧장 디 파이브 올려서 나이트 전초기지를 확보하거든요. 근데 이게 뭐 물음표 마크가 붙진 않지만, 근데 백이 가지고 있는 어느 정도의 좀 유리한 부분이 상당 부분 좀 사라지게 됐습니다. 자, 컴퓨터 엔진에 따르면 이 에프 쓰리 폰을 그냥 지키는 게 좀 더 낫다고 해요. 그러니까 뭐 가령 이제 퀸 이 쓰리 정도 해서 지켜놓고 뭐 압박이 걸리더라도 이렇게 룩으로 가서 지키고 나면, 그러니까 디 파일 이용한 doubling이라든지 나이트 전초기지 잡으면서, 자, 이거는 백이 어, 유리함을 좀 가질 수 있다고 하거든요. 자, 근데 이제 나이트가 곧장 올라가면서 이제 폰을 희생을 했고요. 근데 이제 아마 생각을 했던 거는 이제 룩 이 쓰리와 연계되는 이 지 파일을 이용한 공격 가능성, 요것들을 좀 봤던 것 같아요. 자, 퀸이 뒤로 빠지니까 룩이 지 쓰리까지 오면서 일단은 위협을 겁니다. 자, 이게 당장 보기에는 백이 공격이 꽤 강해 보이거든요. 지금 지 파일 잡아놨고 퀸 에이치 식스까지 연결될 수 있고요. 그 다음 지금 여기서 나이트 비숍 교환하고 나면 또 디 식스 뚫고 들어가서 이 지 식스와 연계되는 공격이 굉장히 강해 보이는데, 자, 근데 이 모든 게 비숍 에이치 포가 걸리고 나니까 어, 전부 무산되고 말았어요. 자, 지금은 교환 가능성도 없고요. 퀸 들어와봐야 룩 비숍 교환하면은 이거는 그러니까 오히려 흑이 좀 주도권을 갖는 모습이 됐죠. 자, 그래서 이제 호기롭게 이제 폰 희생을 하고 들어갔는데, 근데 여기서 이제 백이 주도권을 가져가려는 자, 모습에서 역으로 좀 카운터를 허용하게 됐습니다. 자, 룩이 지 투 칸에 일단 숨으면서 지 파일을 유지하지만, 근데 킹이 딱 피하니까 이렇게 일단은 뭐 퀸 침투라든지 자, 지 식스에 대한 공격이 전부 다 사라지게 됐어요. 그 다음에 이 지 투 칸에 있는 룩이 어 이제 다른 쪽, 이 중앙에서 플레이에는 좀 도움이 안 되는 또 모습이 되기도 하고요. 자, 나이트가 뒤로 빠지면서 이번에 육 랭크 자, 침투하려는 모습인데, 자, 히카루가 이 포로 오히려 주도권을 잡아버립니다. 자, 지금은 육 랭크를 잡고선 들어와도 어차피 지 식스는 지켜졌고, 이게 또 그 디 파일에서 그러니까 흑이 오히려 주도권을 가져갈 수 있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 다음에 지금 여기서 나이트가 뭐 지키고 있다고 하나 또 이 쓰리와 연계되고 나면 이 어두운 칸에서 또 문제가 또 발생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차마 잡지를 못하고, 자, 퀸이 일단 배치가 되는데, 자, 그러니까 퀸이 에프 쓰리 칸으로 훅 들어와 버리죠. 자, 지금 백진영에서의 문제가 이 룩을 쓰기가 어렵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상 퀸 교환이 되고 나면 룩이 좀 도망갈 데가 없으니까 이 비숍과의 교환을 받아들여야 되니까 지금 여기서는 이 퀸 교환 자체를 할 수가 없는 모습이고, 자, 룩이 올라가면서 디 식스 폰을 잡는데, 자, 이러니까 흑이 오픈 파일을 가져가 버립니다. 자, 지금 지 식스 폰을 잡고서는 뭔가 위협을 걸고 싶은데 지금 이거를 잡을 수가 없죠? 왜냐면 그 G, G룩으로 잡게 되면은 교환하고 나서 G 파일에서 자, 공격을 당할 테고, 다른 룩으로 잡자니 이게 또 이 디 원 칸에 걸리는 위협이라든지 자, 이런 게 있기 때문에 퀸 교환하고 나서 이 백 랭크에서 이 위협에 또 처하게 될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 일단은 여기서 교환이 완성이 됐고, 자, 백의 기물들이 굉장히 묶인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자, 지금 퀸 교환은 앞서 언급한 것처럼 할 수가 없고, 나이트는 퀸을 지켜야 되니까 움직일 수 없고요. 자, 그렇다고 또 룩이 뭐 달아나기에도 지금 여기서 나갈 수 있는 칸들이 전부 잡혔기 때문에, 자, 이거는 어느 정도 손해를 감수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돼버렸죠.
자, 킹부터 일단 움직이는데요. 자, 일단 퀸 에프 포로 상대에게 좀 살아날 수 있는 기회를 살짝 주긴 했어요. 지금 여기서 컴퓨터 엔진상으로 최선의 수는 에이 파이브 비 포라고 합니다. 자, 그럼 나이트 밀려나면서 룩 디 원으로 그대로 끝나는 거겠죠? 나이트가 이동하는 경우에는 이제 곧장 또 체크메이트가 되고요. 자, 그렇지 않고 이제 비 포로 막자니 이게 또 나이트가 안 지켜지기 때문에 깔끔하게 나이트 잡아내고 이거는 또 이제 흑이 어, 승리하는 그림이 되고요. 자, 근데 일단 퀸 에프 포가 되면서 어, 잠깐 어, 이제 뒷공간을 노리게 되는데, 자, 퀸 이 쓰리가 올라오면서 이제 막아 세우려고 하니까, 자, 퀸이 다시 에프 쓰리로 갑니다. 자, 이러면 다시 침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일단은 좀 돌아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고, 자, 지금 뭐 에이 세븐을 이용해서 한 번 정도 침투는 가능한데 또 피하고 나면은 어차피 좀 돌아와야 되는 또 상황이 되거든요. 자, 그 다음에 지금은 어차피 흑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히카루 입장에서는 비기기만 해도 되니까 그래서 그냥 앞선 상황을 반복해도 됩니다. 자, 이러면 반복하다가 이제 그대로 무승부가 되는 이 상황이니까, 자, 백 입장에서는 정말 답답할 수밖에 없는, 자, 모습이 됐고요. 자, 에이치 쓰리. 자, 그리고 나서 이제 히카루가 이제 에이 폰을 이용해서 일단 비 포까지 준비를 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이 퀸이 와서 나이트를 지켜놨기 때문에 일단 뭐 나이트가 뺏긴다거나 하진 않는데, 자, 그럼에도 이렇게 되면 뭐 에이 파일을 이용한 공격이라든지 그러니까 흑이 좀 노릴 수 있는 다른 부분이 생겨나겠죠. 자, 그리고 이제 비숍이 에프 식스 가면서 요게 이제 상대가 살아날 수 있는 기회를 한번 주거든요. 자, 근데 그럼에도 백이 역전까지는 못 가고, 어, 룩 지 쓰리를 하게 되면은 뭐 좀 이제 비등한 상황까지는 갈 수 있다고 해요. 자, 이렇게 되면은 나이트가 걸려 있다고 해도 이렇게 이제 교환하면서 룩으로 지키게 되면, 그러니까 룩인딩까지는 들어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물론 이 경우에도 이제 흑이 어느 정도 경기는 지켜낼 수 있는 상황이 됩니다. 자, 근데 이제 요 실수에, 어, 이제 카루아나가 시간이 또 부족하다 보니 일단 블런더를 하게 되는데, 자, 이 포폰을 잡으면서 상대 지 식스를 노립니다. 자, 근데 이렇게 되면은 나이트가 해야 되는 역할이 너무 많아졌죠? 자, 여기서 룩이 디 원에 들어가면서, 어, 이제 상대에게 항복을 받아내게 되죠. 자, 지금은 이게 체크메이트와 뭐 비슷하게 들어가는데, 뭐 퀸이 들어가서 뭐 퀸을 내줄 수는 없는 노릇이고, 자, 그렇다고 여기서 나이트가 떠나게 되면 또 이제 퀸이 잡히면서, 자, 그대로 이제 경기가 기울기 때문에, 자, 카루아나가 여기서 버티지 못하고 경기를 포기하게 됐네요. 자, 이렇게 해서 경기 살펴봤는데요. 자, 히카루가 지난 도전자 결정전에 이어서 이 빠른 이 파이브 전략을 꺼내 들었는데, 자, 이번에는 오히려 승리까지 가져갔습니다. 그러니까 확실히 이 속기에서 좀 강점이 있기도 하고, 그 다음에 준비된 전략과 그 다음에 앞서도 언급을 했지만 이 오프닝 좀 짜임새 자체가, 어, 굉장히 좀 좋았다라고 하는 느낌도 듭니다. 그러니까 이 밝은색 칸에 대한 이 싸움을 가지고서는 일단은 그러니까 흑이 경기를 좀 활동적으로 잘 풀어간 부분이 있고, 물론 이제 카루아나가 정말, 어, 놀라운 그 테크닉으로 잘 받아치면서 이 밝은색 칸 싸움을 가져가긴 했거든요. 자, 근데 이후 이 뭔가 주도권을 가져가려는 상황에서 일단 폰을 내주면서, 자, 이 부분이 조금 그르치게 됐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노르웨이 체스 일 라운드 경기를 같이 한번 살펴봤고요. 어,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저는 또 다른 경기들 준비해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